아, 자격증.
시작하자.
어?
주경야독. 주경야독.
기능사도 주경야독, 기사도 주경야독, 기능장도 주경야독, 기술사도 주경야독.
자격증 주경야독으로 끝내자.
합격!
이게 뭐라고?
합격!
전기 발전 및 운용 장소의 전기 시설이냐 삼십사 문제 정도, 그 다음에 전선로에서 이백십이 문제 정도, 전력 통신, 전력 보안 통신 시설이 열여덟 문제 정도, 전기 사용 장소별 시설이 백육십일 개, 전기 철도에서 스물다섯 문제 정도 수록돼 있어가지고 한 육백삼십삼 문제 정도인데, 요 놈만 여러분이 충분히 한 삼, 사 회 읽어보고 가시면은, 공부하고 가시면 구십 퍼센트 내외, 약 구십 퍼센트 내외의 점수를 취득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럼 상당히 많은 점수죠. 우리가 얼마만 맞으면 자격증이 나와죠? 육십 퍼센트만 맞으면 되죠. 육십 퍼센트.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는 다른 과목에서 조금 내가 실수로 육십 점을 맞아야 되는데 오십 점 맞았다. 이럴 때 어떻게 하죠? 거기에 조금 더 우리가 평균을 낼 때 도움을 주는 과목으로 선정하면 되겠죠. 그래서 어, 본문 내용도 쭉 같이 한번 읽어보겠지만 이 문제를 중심으로 하면, 아, 본문에서 아, 요런 것들이 문제가 나오는구나, 요렇게 해서 쉽게 여러분이 취, 어, 공부할 수 있을 거예요. 자, 이 과목에 대해서는 너무, 어, <clears throat> 부담 갖지 마시고 쭉 문제만 차분히 읽어보시면 돼요. 그래서 아, 요 문제가 요렇게 나오나, 그래서 어떻게 내가 암기할 것인가, 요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것인가. 뭐 새로운 문제가 창출돼서 나올지는 않죠. 그리고 기출문제에서 꼼꼼하게 살펴보면 돼요. 그래서 한 요 정도만 여러분들이 습득하고 가셔도 충분히, 예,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일 장 총칙부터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죠. 자, 일 장 총칙부터. 자, <clears throat> 우리가 일 장 총칙 하면 우리가 전체적으로 전기 설비 기술 기준 판단기는 이백팔십, 이백팔십칠 조항으로 돼 있죠. 이거는 우리가 다 하는 게 아니라 시험 문제 나오는 것들만 한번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자, 일 총칙 해가지고 전기설비 기술 기준 후 제정 목적이 나오네요. 자, 전기설비의 기술 기준은 목적이 나오죠. 그럼 목적은 여러분이 한번 쭉 읽어보셔도 되겠죠. 자, 목적이 뭐예요? 전기, 전기 설비니까.
그렇죠. 사람이 안전하게 써야 되겠죠. 그런 목적에서 일. 전기설비의 인체에 유해를 주거나 물체에 손상을 주지 않도록 할 것. 여러분이 읽어보시면 다 이제 이해가 갈 거예요. 뭐 특별한 건 없으니까. 두 번째, 전기의 손괴에 의하여 전기의 공급에 현저한 지장을 주지 않도록 할 것. 세 번째, 전기 설비가 다른 전기적 설비 기타 물건 기능에 전기적 또는 자기적 장애를 주지 않을 것.